자, 대로 요 바위에 줄이 안 걸리게, 요 앞에 바위에 줄 안 걸리게.
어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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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야, 좀 돼?
어, 됐어.
명수야?
안 돼.
아우, 난 커피 시원하다. 물 줄까?
괜찮아.
어?
말 시키지 마.
명수야, 화나니?
화 안 난다니까. 왜 자꾸 말 걸어?
웃어줘, 한번. 그래, 좋잖아. 이게 와서 갯바위 낚시 해보니까 이것도 매력이 있다, 지금.
조용히, 조용히 이제 힐링하기엔 짱인 것 같아, 이게.
어.
아니, 그러니까 공기 좋은 데 와가지고 이렇게 집중하니까 시, 이 시간만큼은 깨끗하게 있게 되잖아.
그렇지. 어.
좋아.
이게 살면서 이게 온전히 나한테 시간 쓰는 게 이게 이제 본인한테 쓰는 거잖아, 이 시간을. 그게 힐링이야, 내가 볼 때.
안 잡히면 여러 가지 생각하면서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또 잡으면 또 그 잡는 그 즐거움도 있고. 한마디로 낚시를 하면서 스트레스가 쌓일 일은 없어요. 예.
아, 하나 물만한데.
찌가 두 개로 보여, 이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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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가 있는데?
있죠? 잡았어. 채, 챔질 제대로 했어, 이번에.
우와, 잡았다, 잡았다.
에?
야, 대박 났어요.
복어?
아이고, 저 새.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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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부끄러워라.
아, 느낌이 왔어?
어.
찌가 들어갔어.
어떻게?
찌가 들어갔잖아. 그래서 잡은 거지.
이거는 졸복 졸복. 두들기면 빵빵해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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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러네.
맞아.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와, 이번, 야, 이번에 딱 챘어요. 들어가는 거 보고.
다시 던져봐야 되겠네, 이거. 찌가, 찌가 안 보여. 어딨어?
이거 찌도 못 보네. 어, 야, 찌 잠겼다.
그 사이에 물이 들어가서 그래. 바꿔줘야 돼.
아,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아이고, 참, 씨. 야, 잡았다! 잡았다! 야!
오, 잡았어?
야, 잡았다! 잡았다! 야!
오, 잡았어?
참.
미끼 잘, 미끼 갈았길래 다 잡은 거 아니야?
아니야, 울렸어.
놀래미, 놀래미 작네, 근데.
이거 놔줘야 되죠?
야, 그래도 우리 손맛 봤네.
잡았어요!
어?
잡았어요. 놔주겠습니다. 이거 너무 작아가지고.
야. 야, 손맛이 있어?
나 솔직히 <laughs> 잡았는지 몰랐어.
그지?
물긴 무네. 어우, 재밌는데. 근데 솔직히 손맛을 못 봤는데?
해보니까 있어, 있어. 자신감 확 생기네.
용만 형, 안 물어.
어? 힘들어?
안 문다고. 뭘 물어야 재밌게 하는데, 씨.
하나 쓱 잠수해서 하나 넣어줘.
아씨, 안 되겠는데. 이거라도, 이거라도 좀 해야 되겠다.
야, 그래도 이제 이 파도 소리가 좋다, 명수야.
그러니까.
어? 이 파도 부딪히는 소리가, 어,
요, 이, 일렉트로닉 음악만 듣다가 자연의 소리 들으니까 좀 귀가 좀 저 깨끗해지는 것 같아.
어, 이게 딱 귀를 씻어주는 것 같아, 파도 소리.
어저께도 고막 나가는 줄 알았네. 하, 음악을 너무 세게 틀어가지고.
어. 뭘 사실 뭘 잡아야 맛이니, 우리가.
아, 내가 되게 여유가 없었구나. 바다에 와 있는데도 파도 소리를 생각을 못 했는데 용만 형이 그 우리 저 얘기를 해줘서 제가 파도 소리를 듣는 순간 사실 더 힐링이 됐어요. 더. 예, 정말. 아, 이게 그 자연의 소리구나.
그러니까 찌만 계속 바라보고 있고 문득 파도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이게 시원한 거예요. 그래서 명수야 파도 소리 좋지 않니라고 했는데 거기서 또 오는 어떤 감흥이랄까? 그 명수도 있고 저한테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게 자연이 주는 선물이죠.
거들 거야?
걷어야지.
와, 입질도 없네. 입질도 없어. 대박이네, 대박이야.
야, 뭐 우리가 고기를 낚으러 온 거니? 이 자연과 하나 되기 위해서 온 거지.